신세계백화점의 이유 있는 변신! 오감을 자극하는 체험형 공간으로 확 바뀐 경기점 리빙관으로 함께 가시죠. 신세계백화점 경기점의 생활 전문관이 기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육 층으로 이동하면서 다양한 체험 콘텐츠를 강화했습니다. 약 구백 평 규모의 이번 리뉴얼을 통해 고객이 직접 보고 만지고 오감 자극 생활 매장을 선보이게 된 것인데요. 지난 일 년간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급증하여 홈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죠. 셀프 인테리어, 휴식과 숙면을 선사하는 상품 등 취향도 더욱 세분화되고 있는데요. 이에 맞춰 리뉴얼된 부분을 살펴보면 숙면을 찾는 고객을 위해 수면 체험존을 구성, 친환경 소재와 과학기술이 녹아든 매트리스에 직접 누워보고 침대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구매할 수 있고요. 트렌디한 가구와 소품을 만나볼 수 있는 유럽 프레스티지 편집숍 디사모빌라와 보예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. 조명 편집숍도 새롭게 론칭해 루이스 폴센, 허만 밀러 등 총 일곱 개 조명 전문 브랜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작년 연말부터 제한되었던 카페 취식으로 인해 더더욱 홈카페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에스프레소 머신 체험 공간도 구성해 놓았는데요. 전문 셀러가 나에게 맞는 커피 머신과 홈카페 도구를 큐레이션해줍니다. 이 밖에도 bedding, 커튼, 카펫, 쿠션까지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통해 초맞춤형 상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신세계백화점 경기점은 지난해 십일월 스포츠 아웃도어 전문관 리뉴얼을 시작으로 이번 생활 전문관을 포함해 올해 식품관 및 명품관 등 모든 공간을 차례로 재단장할 계획인데요. 고객이 원하는 백화점으로의 변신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